다락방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예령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월 불렛저널 셋업입니다. 오늘도 인생상점 노트를 사용하고요. 집게핀과 마이크론 그리고 사인펜을 사용할게요. 양끝 크기가 다른 펜이에요. 이번 셋업은 메인 컬러로 갈색을, 서브로 분홍색을 사용할게요. 문구 정보는 밑에 더보기를 눌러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표지를 만들 거예요. 갈색 펜으로 크게 메이를 적어줍니다. 주변을 달과 별을 그려 꾸며주었어요. 밑으로 좋아하는 노래 가사를 적어주었습니다. 이번에 고른 곡은 윤하의 별의 조각이에요. 정말 정말 좋은 곡이니 꼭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분홍 펜으로 별을 마저 그려줘요. 사인펜으로는 처음 꾸며보는데 다른 펜에 잘 번지더라고요. 충분히 마른 상태면 번지지 않아서 주의하며 사용했습니다. 분홍 달까지 만들면 표지 완성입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먼슬리 로그입니다. 갈색 펜으로 먼슬리 로그를 적어줍니다. 오월은 아기자기하게 손으로 끄적이며 꾸미는 느낌을 내고 싶었어요. 오른쪽 페이지에 달력을 만듭니다. 이때 일주일로 나누면서 자를 사용했는데 그냥 자 없이 그었어야 테마에 맞았을 것 같아 좀 아쉬워요. 소주제는 필기체로 썼어요. 필기체가 서툴러서 사실 매번 피하는데 이번 기회에 실컷 연습 겸 써보자는 마음으로 넣었어요. 소주제는 주제를 쓴 펜보다 좀 더 어두운 갈색의 펜으로 썼습니다. 예정대로 다 만들었는데 너무 허전해서 테두리를 그어줬어요. 먼슬리 플랜입니다.
달력을 먼저 만들게요. 유튜브와 인스타의 성장 수치를 알 수 있도록 오월 첫날과 마지막 날 수치를 기록하려고 해요. 계획이 필요한 분야를 소주제로 기록합니다. 저는 강의, 유튜브, 블로그, 샵으로 나누었어요. 먼슬리 플랜에도 테두리를 그어주었습니다. 다음은 가계부입니다. 이 페이지만 이상하게 펜이 번지더라고요. 어렵지만 낑낑거리며 필기체로 로그 이름을 써줍니다. 로그를 만듭니다. Expense 로그를 만듭니다. 이제까지와 다르게 코드를 빼고 로그를 두 개로 만들어서 더 많이 기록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용돈 로그를 만들어 사용하니 코드의 의미가 많이 희미해져서 코드를 빼는 겸 지출 로그 공간이 부족했기 때문에 로그를 늘렸어요.
이 과정은 다 하고 나니 너무 너저분해진 것 같아 생략했어도 좋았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위클리 로그입니다. 위클리 로그를 써줍니다. 이번 주를 체크할 달력을 만듭니다. 이번 주의 목표를 기록할 골, 이번 주에 할 일을 기록할 to do, 이번 주가 끝날 때 성찰 기록을 할 리뷰, 그리고 habit tracker를 만듭니다. 이건 기분, 날씨, 수면 시간을 기록하는 로그예요. 간단하게 할 일과 일정을 기록할 위클리를 만듭니다. 이쯤에는 손이 움직이는 대로 썼는데 본능에 맡기니 필기체가 훨씬 잘 써져서 당황스러웠어요. 이렇게 위클리 로그까지 만들었습니다. 이후에 오월 위클리 로그도 모아서 업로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오월 불렛저널 셋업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